이분은 플래티넘 일, 하지만 일월 이십육일이기 때문에 지금 Radiant일지도 모른다는 거. 대부분 아무것도 안 하고 게임이 끝나는 것 같습니다. 공격된 뒤에 덫만 깔고 본대 메인에 남아있거나 lurking을 돌아도 큰 수익 없이 게임이 끝나는 것 같고, lurking을 어떻게 해야 잘 돌 수 있는지 아직 잘 모르겠습니다. 수비, 제가 있는 사이트에 안 오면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는 느낌입니다. 특히 수비 때 전진을 나가려고 해도 감시자 연막 유저라 제가 죽으면 안 된다는 생각이 커서 수비 땐 그냥 사이트만 지키게 됩니다. 세팅한 거 사라지면 안 되니까 피킹도 안 하고 더 찍히기 전까지 거의 숨어서 <laughs> 벽만 보고 있게 되더라고. 진짜 사이퍼 중에 사이퍼네. 전투 점수도 항상 낮은 편이라 본대가 잘하면 이기고 못하면 지는 것 같아서 이겨도 버스 받는 기분이다. 뭐 하나만 이상해도 석이 나가서 그 판은 쭉 말려버립니다. 공격 때 원래만큼 열심히 안 하게 돼버리던 거 돼입니다. 판수를 계속 박아도 실력이 안 느는 기분입니다. 한번 보겠습니다. 공격된 뒤에 덫만 깔고 본대 메인에 남아있거나 lurking을 돌아도 큰 수익 없이 게임이 끝나는 것 같습니다. 자, 상대방이 전진 나오는지 어떤지 봐주는 카메라 회수까지. 자, 이런 것도 참 습관은 좋아요. 습관은. 지금 보시면은 나름 각을 쪼개려고 하고 에임을 완성해놓고 나가려는 요런 움직임은 정말 좋은데, 정말 좋아요. 근데 여기에서 하나 더 해줘야 되는 거는 이미 제트 나가 있고 이미 브림스톤 나가 있는데 여기에서 쪼개는 게 의미가 있냐 이거야. 그러니까 지금 만약에 이 상황에서 애들이 쳐맞고 있다고 쳐봐요. 그러면 빨리 나가서 잡아줘야 되잖아. 그러니까 에임을 만들고 나간다 보다는 이미 브림스톤으로 당장 째는 애가 없다는 건 확인이 된 상황이기 때문에 더 빨리 속도를 내줄 수 있겠죠. 이럴 때. 지금 이것도 정말 좋은 습관이고 좋은 자세인데 제트가 저기까지 파놨는데 여기에서 에임을 만들고 나가고 여기에 에임을 두고 걷고 이게 큰 의미가 있냐 이거야. 다음 에임을 만들어 놓고 가든가. 그래서 이럴 때도 이거는 그냥 뒷사람의 눈치거든요. 그래서 이럴 때 뭐 예를 들어서 제트가 정면을 보고 있는 것 같다 하면은 째면서 같이 붙어주거나, 뭐 아니면 얘가 오른쪽을 보는 것 같을 때 이렇게 여기를 봐주거나 뭐 이런 것들 조금 더 꼼꼼하게. 그러니까 지금도 이미 제트는 저 백 사이트에서 털릴 수 있는 위치잖아요. 그러면은 얘가 그런 위치에 가고 있을 때 째는 곳이 사이트 안쪽이라면은 내가 그냥 지금 봐주고 있는 게 뒷사람으로서의 센스인 거죠. 아니면은 뭐 얘가 저렇게 나가기 전에 내 카메라가 왔으니까 카메라 여기에 부착하고서는 사이트를 한번 쓱 볼 수도 있는 거고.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뒷사람이 챙겨줘야 돼, 이 센스는. 어 근데 엄청 저감도인가 보다 이분. 되게 차분하네. 다시 하기네. 하지만 한 라운드만으로도 피드백했다.
어떻게 한
어, 다시 들어와가지고 다시 하기 안 돼버리고. 아, 성 나갔다는 게 이거구나. 난 소바가 무슨 전진을 나갔다는 건 줄 알았는데 게임 나갔다가 다시 하기도 안 되게 하고 쌍놈애고 진짜 막 패 죽이고 싶겠네. <laughs> 지금, 지금 이분 빡친 거 들리세요 지금? 이제 체임버가 괜찮아 소바 레디야 했는데
아, 레디인 게 문제가 아니라 튕겼냐고.
이분 제가 봤을 때 엠비티아이 일단 T예요, T.
물어봤는데 대답을 안 해줘.
대답 안 하면 준내 열받거든요 진짜. 이분 T입니다. 아니 씨바 그러니까 튕겼냐고. 지금 그게 중요하냐고. 레디고 자시고 질문에 대답을 하라고 이러면서.
아니 근데 에임이 너무 차분, 차분해서 좋은 것 같아 이건. 아 근데 이분은 판수 많은 티가 나네요 진짜.
A 사이퍼였어요.
그럼 지금 레이나와 사이퍼가 상대방 생존자 두 명으로 있는데 내가 본 A 사이퍼 말해주고 있고 레이나 하이 미드에 있고 A의 사이퍼 내가 본 게 있으니까 B 사이트 클이라고 브리핑 해주고 이런 거 보면은 판수 박치기 한 티가 나네 진짜.
B 사이트 칼, B 사이트 칼.
그리고 약간 카메라 설치하는 것도 사이퍼를 좀 많이 한 티가 난다. 이제 이런 거를 생각해야겠죠. 안 싸워도 되는 싸움이니까 뭐 소바제트가 저러고 있을지라도 뭐 나라도 안 싸워야지가 된다거나 아니면 팀원들에게 브리핑하는데 무리가 없다면은 이제 팀원들한테 야 이거 메인으로 빠져. 삼 대 이인데 뭐 질 이유가 없다.
졌다.
<laughs> 삼 라운드 만에 졌다 선언. 사 라운드 만에. 멘탈 약하긴 하네. 근데 마이크 안 키고 한 거 좋습니다. 그러고 실제로 졌다라고 했지만 항복을 누르지 않았어. <laughs> 석, 석 계속 나가려는 중.
나이스. 아!
어우. 자 이제 공격 때, 그러니까 내가 감시자로서 공격 때 별로 하는 게 없다고 느꼈잖아요. 그리고 글 설명에서는 우리 팀이 공격 갈 때 그냥 메인 뒤치기 막는 트랩이나 박는 정도 했다라고 말씀하시는데 아직까지는 팀원이 어떤 방향성을 가지고서는 어디를 밀어버리는 액션은 안 나왔거든요. 근데 이제 이럴 때 사이퍼가 해줄 수 있는 게 있어요. 그러니까 사이퍼가 킬조이보다 분명히 좋은 거는 aggressive한 움직임을 본인이 가져갈 수가 있어서인데 팀게임에서 만약에 그 수비 때 죽, 죽으면 안 된다는 생각을 갖고 있다고 했잖아요. 그러면은 여기서도 죽으면 안 된다는 생각이 공격 진영에서도 만약에 있다면 그냥 누구 하나 끼고 다니세요 무조건. 봤을 때 샷으로 자신감이 있는 분인지 없는 분인지 모르겠지만 뭐 이럴 때도 브림스톤이랑 만약에 같이 다녔어? 그랬는데 브림스톤이 킬 냈어. 그럼 저기에다가 신경절도 찍고서는 뭔가를 그려볼 수도 있는 거고, 아니면은 이제 뭐 대회 같은 거를 만약에 보신다면은 사이퍼가 먼저 파놓은 땅 덕분에 팀원들이 어디를 가려다가 실패해도 그쪽으로 갈 수 있고 뭐 그런 게 나오거든요. 그리고 공격 사이퍼가 aggressive하게 할 수 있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사이버 감옥이거든요. 사이버 감옥 연막으로 활용하는 거. 이럴 때도 철저하게 양각구도잖아요. 그러면은 어느 한쪽을 사이버 감옥으로 가려놓고서는 한쪽 정리하고 반대쪽 정리하고 이런 식으로 해도 되고, 이번 판 특성상 체임버가 있었기 때문에 함정 하나가 계속 놀았단 말이야. 그럼 이럴 때도 한쪽을 함정으로 막아놓고서는 한쪽을 청소한다거나,
아!
그러니까 물론 이 죽음 하나만 놓고서는 그렇게 했어야 됐다는 아니지만 사이퍼로 뭔가를 하는 느낌을 받고 싶다면은 사이버 감옥과 함정을 함정 두 개 중에 하나쯤은 공격적으로 쓸 수 있는 생각을 이제는 할 수 있어야 돼. 그리고 이제 아다리가 안 맞아서 죽었다고 생각될 수 있지만 내가 파려는 생각을 지금 여기 하고 있어요. 근데 내가 파는 것보다 아예 앞서서 mid에서 kill을 냈잖아. 그러면 이제 이분 생각은 아마 만약에 A 사이트 포지션 보는 애가 있다면 mid에서 구멍이 뚫렸으니까 뒤로 빠지겠지 뭐 이런 생각을 해서 여기를 파려는 생각을 했을 것 같아요, 아마도. 근데 일단 mid에 구멍이 난 거에 대해서 A 사이트 수비 인원이 어떤 선택을 하는지를 알려면 그만한 시간이 필요해요, 저쪽도. 그러니까 뭐 한번 지켜볼 수도 있다는 거지. 그러니까 mid에 구멍이 났기 때문에 mid를 커버하러 갈 수도 있지만 mid에 구멍이 났기 때문에 싸먹히느니 한쪽을 밀어버릴 거야 하고 전진을 나오는 걸 수도 있거든요. 이 Z의 움직임이 그런 거일 수도 있다는 거야, 수비 Z의 움직임이. 그래서 너무 너무 동시다발적으로 다 올라가려고 하는 게 아니라 뭐 저렇게 사건 하나 만들었으면은 저 죽음에 의한 수비 쪽의 액션은 무엇이 있을까? 뭐 한 오 초에서 십 초 정도 기다리면서 볼 수도 있는 거고, 뭐 길게는 한 십오 초. 아, 근데 지금까지 제가 피드백한 어떤 사람보다 pre-aim을 하려고 하는 이 열정, 이거 하나만큼은 칭찬드립니다. 이것도 이런 식으로 사이버 감옥 쓰는 것도 좋고요. 뭐 타이밍의 아쉬움이나 이런 건 있을 수 있어도. 그리고 이제 이럴 때 trap을 활용할 수 있는 거지. trap 하나 또 놀잖아. 이럴 때 우리가 B 사이트 청소하는 동안 내가 견제하던 상대 사이퍼나 어떤 존재들이 백업 오는 거를 조금이라도 늦추고 싶다면 이럴 때 여기다가 함정 설치하고서는 빨리빨리 뛰어갈 수도 있는 거고. 좋습니다. 함정을 함정을 그래. 카메라도 그래. 이런 라운드에서 내가 하는 게 없었다고 느꼈는지 모르겠는데 뭐 이것도 나쁘지 않았어요. 이것도 내가 뭔가를 팀에 기여하는 느낌이 안 드는 것 중에 하나가 나는 이런 거라고 보거든요. 지금 여기도 똑같은 게 아까 아까 피드백한 거랑 똑같은 건데 이미 닦아놓은 지역에 대해서 내가 불필요한 견제를 하고 있기 때문에 아마 내가 안 해도 된다는 걸 본능적으로 알 거거든요. 그냥 의무감에 하는 이것들만 계속된다고 느껴지니까 내가 팀에 기여하는 느낌이 안 드는 거야. 그럼 여기에서 내가 정말 의미 있는 peeking을 했다면 뭐가 있었을까를 생각해 보라는 거지. 지금 내가 여기에서 pre-aiming까지 만들고서는 가는 이 좋은 습관까지는 오케이인데 지금 여기에서 이럴 필요가 있는가? 체임버는 이미 그거보다 안쪽을 째고 있는 자리에 있고 제트는 elbow를 들어가고 있는데, 그러니까 이래서 내가 하는 느낌이 없는 거예요. 이런 것 때문에 아마도. 아이고, 연막샷이었구나. 그러니까 이제 이런 것도 스스로의 어떤 교훈으로 삼아야 돼요. 그러니까 이게 판수박치기 많이 하셨다고 해서 하는 말인데 너무 뻔한 자리다 이거예요. 정말 막 쏴도 맞기 좋은 자리.
그러니까 이럴 때도 생각해야 돼. 안 맞을 법한 자리에서 해야 돼. 안 맞을 법한 자리. 제가 설령 연막샷을 할지라도 안 맞을 법한 자리. 어떤 총을 가져와도 맞을 것 같은 자리에 서 있잖아 지금. 그러니까 이거에서 아니 이게 맞아? 억까 개심하네 이게 아니라 내가 맞을 법한 자리에 있진 않았나를 생각해보자 이거야. 이것도 봐봐. 저 벽 뒤에 있는 거 조심하라고 했지만 나는 조심 안 하잖아. 그러니까 뭔가 머릿속에 코딩된 거는 상당히 좋은 습관이 코딩되어 있는데 그다지 불필요하다는 걸 본인도 아는 거야 내가 봤을 땐. 그래서 뭔가 기여하는 느낌이 안 드는 거야. 왜냐면은 약간 그냥 하 씨발 오늘도 자명종 소리에 일어나서 이런 액션은 오히려 어떤 뿌듯함이 있을 수 있어. 왜? 사이트에 들어가기 곤란해 보이니까 사이버 감옥 켜졌고 설치하기 곤란해 보이니까 사이버 감옥 켜졌어. 자, 이럴 때도 조금은 이제 제가 봤을 때 행동이 빨라질 필요가 있어요. 그 라운드나 게임을 하는데 기여도가 느껴지려면 제가 봤을 때는 이런 것들이 개선돼야 솔루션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되거든요. 지금도 그러니까 뒤에서 어떤 사선 처리의 개념으로서 해주는 건 맞는데 본인도 저기에 대한 위험도를 그다지 인지 안 하고 있는 것 같거든요. 본인이 확실하게 위험하다고 인지를 했다면 얘네가 이렇게 싸우고 있는 내내 쳐다봤을 거야. 근데 그냥 어느 정도 간과하는 거지. 간과하고 이렇게 사이트 들어갈 때 신경절도 찍어주는 거 오케이, 다 좋아. 좋은데 스킬 활용하려고 하는 의지도 정말 좋아요. 근데 그럼 이 상황에서 정말 중요한 게 뭔지를 생각하고 빨리빨리 움직여야 되거든요. 뭐 트랩 설치하는 것도 분명히 의미 있는 행동이에요. 그래서 하- 설치하는데 지금 이러고 있을 게 아니라 설치를 할 거면 더 빨리빨리 설치하거나 아니면 이 사이트 안에 찍히 뭐 소바 리콘이 찍히고 신경절도 찍히고 하는 것들을 빨리 정리할 생각을 브림과 함께 해줬다면. 근데 뭔가 다 따로 놀잖아. 이분이 지금 함정 설치하는 이유는 제가 봤을 때 브림스톤하고 내가 이 앵글을 쥐고 싶은데 시장에서 밀고 나올 수도 있으니까 깔아놓는 것 같거든요. 근데 그럴 거라면은 진짜 빨리빨리 깔고 빨리빨리 싸움 견적을 보던가 아니면은 밀고 나오는 게 걱정됐으면은 브림스톤 연막이 있을지라도 뭐 빨리 사이버 감옥만 던지고선 킨 다음에 그러면 나오는 게 소리가 들리잖아. 그렇게 해놓고서는 빨리 브림스톤과 더블 피킹 각을 만들 수 있게끔 하던가. 근데 뭔가 뭔가 우선순위의 정리가 안 되어 있어요. 그러니까 해야 되는 것들에 대해서는 코딩이 정말 잘 되어 있는 사람인데 그래서 지금 무엇이 더 중요한가가 우선순위가 안 잡히는 느낌? 그리고 이분도 마찬가지로 상대방의 움직이는 속도, 캐릭터의 이동 속도라던가 뭐 그런 것들에 대해서 별로 고려하지 않고 있는 게 이 카메라로 봄으로써 이 카메라는 사실상 미드 전진이 있는가 없는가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거든요. 뭘 계속 캐치하고 싶다면은 그냥 주구장창 봐야 돼. 근데 이 사람이 카메라를 오래 안 보는 이유는 뭐냐면은 내가 A 쪽에 전진 trap을 깔지 않았기 때문이거든, 내가 봤을 때는. 그래서 꺼서 나라도 빨리 본대 붙어야지가 되던가. 그러니까 지금 mid에 나온 게 없는데 이 앵글을 잡고 있을 이유가 없거든. 근데 내가 감시자로서 우리 팀의 뒤를 봐줘야 되고 우리 팀이 메인에서 작업을 하고 시간을 끄는 동안 변수를 차단해줘야 될 것 같다는 그 코딩 때문에 이러고 있는 느낌이야. 근데 본인도 이게 지금 중요한 행동이 아니라는 걸 알 거야, 아마도. 진짜 근데 벽만 <laughs> 보고 있네, 이 사람. 그 신청할 때 <laughs> 신청할 때 자기 벽만 보고 있다 그랬는데 진짜 벽만 보고 있네. 제가 죽으면 안 된다는 생각이 커서 수비 땐 그냥 사이트만 지키게 됩니다.
거기를 다 꼬아버리시면은 여기는.
진짜의 애타는 속마음.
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B 지점에
근데 함정 함정 위치 바꾸자. 상대방에 레이즈 있으면 저거 그냥 끝나. 소바 있어도 그냥 한 번에 다 깨지겠다, 저거 충격화살 하나에. 기본적으로 이제 본인도 힘들고 팀원들도 힘든 이유가 뭐냐면은 본인이 일단 수비 때는 죽으면 안 된다는 생각에 진짜 사이트에만 있다 그랬잖아요. 그러, 그러면은 정말 사이트에만 있어도 되고 다른 팀원들이 여기를 신경 안 써도 되는 상황을 만들어주면은 되거든요. 굳이 굳이 따지자면 이 발로란트라는 플레이를 획일화하면 안 되지만 또 뭔가 본인이 박혀있는 플레이에 지금 매몰돼 있다면 그 매몰되어 있는 거를 조금 더 발전시키는 게 좋은 방향일 거 아니에요. 근데 지금 어쨌든 신경 써야 될 곳들은 다 있어요. 그래가지고 trap도 사실 깨지기 너무 좋은 trap들을 깔아놓고 있고 두 개 다 그냥 B main 입구에다가만 투자되어 있고 카메라 또한 뭐 B main을 언제 체크해야지의 개념보다는 그냥 B main을 한번 들여다본다로 끝. 첫 턴에 그냥 깨져버리는. 뭐 감시자뿐만 아니라 누가 됐든 간에 한 사이트를 수비하는 사람은 내가 이 메인에 대한 정보를 언제 가져가야 되는가가 되게 중요하거든요. 근데 사이퍼는 그게 상대적으로 편해. spy cam이 있기 때문에. 그래서 안, 상대적으로 안전하게 가져갈 수 있는 부분도 있고. 근데 일단 볼 생각이 없잖아. 그렇다면은 내가 여기에서 기둥에서 튀어나가서 걸, 이거에 걸리는 그 일 kill만을 바라보는 게 아니라 뭐 하나는 이렇게 깔아놓고 공격대처럼 하나는 이렇게 깔아놓고 하나는 뭐 이렇게 깔아놓고 하면서 뭐 지나가는 거를 시장에서 끊어내야지가 된다거나. 근데 그렇게 되면 이제 내가 사이트에 박혀 있다기보다는 B main으로 들어오는 거는 내가 함정으로 괴롭히고 뭐 cam을 그때그때 켜가지고 타이밍에 맞춰서 보고 뭐 이렇게 할 테니 함께 힘을 합쳐서 시장을 막자가 된다거나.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계산해줘야 된다는 거야. 힘의 선택과 집중을 해줘야 된다는 거야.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면은 이제 B 들어오는 것도 받아 먹어야 될 것 같고, 근데 시장은 혼자 보고 있고 trap에 support도 없어. 그러면은 시장 혼자 보는 애가 요원이 뭐냐에 따라서는 엄청 약해질 수 있거든요.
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뭐 trap을 재배치를 해가지고 함께 시장을 본다거나 아니면은 시장을 버리는 대신에 함께 메인을 강하게 상대방이 메인을 먹더라도 뭐 부딪힐 수 있는 싸움, 아니면 애초에 우리가 메인을 먹어놓고 있는 포지션, 그래가지고 시장을 들어올지라도 궁극적으로 어쨌든 제가 말씀드리는 거의 지향점은 B 사이트가 됐든 A 사이트가 됐든 메인과 숏라인, 뭐 시장이 되었든 뭐 A도 두 갈래 길이잖아요. 그게 양쪽에서 사이트를 싸먹는 그림을 피해 가자는 거예요. 피해 가는데 어디에다가 힘을 줘서 그 상대방의 힘의 균형을 깰까, 이거에 대한 선택과 집중을 잘 해줘야 된다라는 거. 근데 그게 없으니까 나도 힘들고 팀원도 힘들고 나는 어차피 사이트에 박혀있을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 팀이 어떻게 움직여주느냐에 따라서 너무 좌지우지 되는 거야. 근데 그러면은 trap으로 거슬리게는 만들었지만 뭐 아까 시장을 같이 합류해준다는 맥락에서 뭐 내가 아예 B를 버리고서는 B는 retake 하자, 대신에 뭐 mid에 힘을 주자 라던가, 그러면은 이 함정이 과연 필요할까 생각을 해봤을 때 아 내가 어차피 뭐 mid나 다른 데에 힘을 줘줄 거라면 retake 때 필요한 함정은 뭐가 있을까, 혹은 내가 mid나 시장에만 이렇게 있는데 B retake 할 거니까 아 그러면은 여기 보바 전진 오는 거를 견제하는 trap을 깔아볼까? 실제로 내가 retake 생각을 하고 빠르게 백업을 왔는데 얘네가 어, B 사이트가 clear네? 보바까지 밀어볼까 하고 오다가 trap에 걸린 걸 내가 먼저 자르고 시작할 수도 있는 거고, 그러니까 그런 식의 설계들이 조금 필요하거든요. 근데 원래 플레면은 이 정도의 피드백은 안 하는데 플레이를 보면은 판수박치기 한 게 눈에 보여서 그러면은 이거를 조금 실천할 수 있는 사람이지 않을까 싶거든요. 그리고 공격하는 내내 제가 말한 것들 왜 기여도가 없다고 느껴지는가에 대해서는 한번 좀 생각하면서 하면 그거는 금방 개선이 될 것 같고, 수비 때도 좀 함정의 위치나 아니면은 spy cam을 달아도 언제 킬 것인가, 혹은 뭐 깨졌어도 그 다음 spy cam 생각을 해본다거나 아니면은 애초에 설치해놓고 안 키고 있다가 나중에 드라마틱하게 뭐 B main 정보가 필요하다고 판단되는 그쯤에 킨다거나. 그럼 뭐 예를 들면 그럴 수 있겠죠. 내가 trap을 이런 데다가 박아놨어. 들어오는 거 끊는 trap. 그리고 시장에 힘을 주고 있었어. 혹은 mid에 힘을 주고 있었어. 근데 얘네가 mid 운영이 조금 있네. 딱 그런 타이밍에 B main cam을 켰는데 없어. 그러면은 mid 플러스 B main이 아니라 mid 플러스 A main일 수도 있는 거고, 뭐 이렇게 게임을 조립해 나가는 거죠. 그러면은 상대방의 행선지가 mid와 더불어서 뭐 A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 거고, 아니면은 뭐 B main이 clear니까 야 지금 B main 빨리 밀어놔봐. 밀었는데 진짜 B main 없어. 그럼 mid와 A만 조심하면 되잖아. 아니면은 B main clear 진짜 clear야 하면은 야 그럼 나머지 mid에 있는 애들 힘줘가지고 mid 정리해버리자. 이런 식으로 싸움을 선택적으로 할 수 있는 거거든요. 감시자가 좀 그런 견적을 상대적으로 편하게 볼 수 있어요. 척후대 혹은 감시자가. 왜냐면은 그런 스킬들이 있으니까. 그래서 기여도가 낮은 것 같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지금은 그곳에서 행복하신지.